바이바이.
아이링고 재밌어?
응.
잘 사줬지 아빠가?
응. 몽.
우와. 다른 거보다 훨씬 재밌는 것 같아. 레고보다 더 낫지 이게.
응. 띵.
이게 크기도 크지만 아무튼 되게 잘 산 것 같아.
붕.
몇 피스짜리냐? 이게 1365피스짜리지? 아이링고.
여보네.
<laughs> 엄청 많이 만들었지 우리가. 이것도 만들고 목 긴 친구들도 만들고 이 큰 친구들도 만들고. 이야, 얘 가지고 하루 종일 논다 놀아.
얘도 만들었어.
얘 누구야?
모사사우루스.
모사사우루스야. 얘가 모사사우루스.
죽은 놈.
아, 얘는 죽은 놈이야. 야, 뿔 달렸는데 죽었어.
몸짱.
몸짱맨.
카르노타우루스. 박살났지만 한 다리만 다시 고치면 된다는. 응. 아까 다리도 있는데?
이게 저희가 산 아이링고인데요. 1365피스짜리예요. 자, 이렇게 여러가지 약간 부속품이 있습니다. 이렇게. 저도 이런 걸 몰랐는데 레고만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우리 아이가 학교 돌봄 교실에서 요게 있었대요. 그래서 이걸 꼭 사달래요. 그래서 제가 검색해 보니까 가격이 한 27만원에서 한 30만원 저쪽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그게 10만. 10만.
그래서 도저히 염두를 못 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당근마켓에서 중고로 샀습니다. 중고로 10만원 정도에 이제 구입을 했거든요. 근데 포인트는 그거예요. 이걸 좋아하는 친구가 있고 싫어하는 친구가 있어요. 근데 저희 아이는 엄청 좋아해요. 그래갖고 레고를 사는 것보다 차라리 이게 낫다는 거예요. 해보니까, 놀아보니까 어른들한테도 편하고 애들도 편하고, 애들이 또 끼고 빼고 잘 하거든요. 레고도 물론 애들이 할 수 있겠지만 그것도 훨씬 더 좋아합니다. 저희 아이 기준이에요. 일단은 사람마다 다릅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거기 전 중고로 샀는데 이런 게 들어있고요. 책 가는 거 뭐가 더 있었는데 다른 거 이제 만드는 게 있었어요. 공룡 같은 거. 그 책자가 하나 더 들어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거 사고 나서 엄청 엄청 좋습니다. 부피가 생각보다 좀 있어요. 손바닥으로 하나, 두 뼘 정도 되고 하나, 둘, 세 뼘 정도 돼요. 밑에 바퀴가 이렇게 블루색 달려있고 이런 식으로 덮어서 이렇게 뚜껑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튼 제가 봤을 때는 레고 살 바에 이거 사는 걸 저는 강추합니다. 가격이 좀 되지만 단 애들이 좋아하는 애가 그거 싫어하게끔, 그러니까 잘 이거 한번 미리 어떻게 접해볼 수 있으면 접해보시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 파는 분도 애가 가지고 놀 줄 알았는데 막상 몇 번 안 가지고 놀고 이렇게 당근으로 나왔대요. 그러니까 복불복이긴 한데 만약에 레고를 생각하는 사람 있으면 이런 것도 이제 생각해 보세요. 레고 뭐 3만원짜리, 4만원짜리, 10만원짜리 이게 사다 보면은 이게 30만원짜리니까 레고보다 요거 하나 사서 열심히 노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자, 아무튼 저는 아이링고 잘 쓰고 있습니다. 이거 재밌어?
응.
응. 아이링고 재밌어?
응.
<laughs> 응이랍니다.